안녕하십니까, 대구사는 물리치료사 물두부입니다. 네, 오늘은 27번째 치료 설명 영상으로 뇌졸중 환자분들의 손가락 손목 강직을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들었고요. 자, 이 제품은 이런 식으로 박싱 되어 있고요. 제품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저희 환자분께서는 우측 편마비시고요. 예, 쥐었다 폈다 한번 해보실까요? 예, 손가락 쥐었다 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손의 grabbing이 지금 제일 잘 안 되고 계신 상황이고요. 예, 현재 아버님께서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구부려 볼까요? 이 정도 나오고 있고 펴볼까요? 예. 그래서 지금 이 제품은 grabbing에 대한 도움도 줄 수 있고, 흔히들 뇌졸중이 왔을 때 팔의 손의 강직으로 인한 편마비로 인한 강직을 펴주는 기능도 두 가지 기능이 모두 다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제품을 한번 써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좌측손, 우측손 상관이 없습니다. 어떤 손에든 간에 탈부착이 다 가능하고요. 먼저 이렇게 걷어서 손목에 먼저 착용을 해 줍니다. 손목에 착용을 해 주고요. 그 다음에 이 찍찍이로 이렇게 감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 엄지손가락에 착용을 해서요. 네, 이런 식으로 그립을 당겨 줄 겁니다. 예. 그래서 잠시만요. 당겨 붙이고, 예, 착용을 하고요. 지금 아버님 이 정도 강도 괜찮죠? 예. 이렇게 손가락 마디 끝에 고무가 다 들어갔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이렇게 해서 또 걸어주고요. 예. 그렇죠. 이렇게 고무 끝에 확인을 해주고 또 손가락 확인을 한 다음 걸어주고요. 자, 라스트 마지막 손가락 세워서 예, 요 구멍 위치가 다 이렇게 사람마다 손가락의 크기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 강도의 위치를 다 조절을 할 수 있고요. 자, 일단 아버님 한번 쫙 펴볼까요? 예, 그렇죠. 전체적으로 느낌이 이 고무 재질이라서 그렇게 막 불편하진 않으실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우리는 자, 손목을 뒤로 한번 제껴볼까요? 예, 그러고 주먹 한번 쥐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아까 요거를 착용하기 전에는 요거보다 더 굽혔는데 지금 요 제품을 착용하면서 더 굽히는 게 힘들어지고 있죠. 약간의 이 땡기죠. 예, 땡기면서 이 그립에 대한 저항감이 더 생기게 되는데요. 다시 한번 펴보시고요. 자, 그래서 이걸 착용한 다음 먼저는 가장 중요한 이 손목에 대한 스트레칭이 1차적으로 좀 들어가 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괜찮으시죠? 예. 들어가고, 예. 자, 그 다음 아버님 자체적으로 아까 위아래로 이렇게 한번 움직여 보실게요. 손목을. 그렇죠. 손목을 올렸다가 up down. 그렇죠. 손목 up down 해주시고, 그 다음 손목을 한번 돌려볼까요? 그렇죠. 손목을 한번 돌려보시고. 그렇죠. 예, 좋습니다. 아버님 이렇게도 한번 돌려볼까요? 예. 계속 이어서 할게요. 자, 저희가 이 손가락이 잘 안 펴지시는 분들을 편다거나 이 그립이 잘 주먹이 안 쥐어진다 하는 분들은 특징이 일단은 1차적으로 손가락이 잘 안 펴지는 분들은 이 전완근에 위치하는 이 부위에 대한 먼저 좀 풀어주는 작업이 필요한데요. 그래서 이렇게 전완근에 대해서 충분히 좀 풀어주시고요. 자, 지금 제가 이 전완근을 푸는데 손가락의 움직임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 자, 저는 요 위쪽을 품으로써 손가락이 이렇게 벌어지죠. 보이시죠? 예. 예. 그래서 이 손가락의 움직임은 결국은 이 전완근에서 시작을 해서 손가락을 펴는 기능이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만큼 이 전완근을 잘 풀어주는 게 저희 치료사들의 역할이고 또 가족분들이 그렇게 좀 많이 해주셔도 좋고요. 자, 저희같이 아까 이렇게 grabbing이 안 되는 분들은 요 안쪽 근육, 이 golfer elbow라는 이 라인 쪽에 있는 flexor 근육들을 또 조금 이런 식으로 좀 풀어주면, 자, 왜 여기가 중요하냐? 손을 잘 이렇게 주먹을 쥐려면 굽히는 근육의 시작은 여기서 시작합니다. 이 엘보에 있는 flexor 쪽 라인의 아래쪽에서 시작을 해서 손끝까지 가게 되는데, 여기를 풀어주고 함으로써 이 손의 주먹짐이 훨씬 더 기능적으로 더 나올 수 있게 도와주는 거죠. 그래서 아버님 같은 케이스들은 여기보다는 이쪽을 많이 풀어주셔야 돼요. 이 골프 엘보 쪽 라인에 있는 근육들을 많이 풀어주셔야만 주먹쥐기가 훨씬 좋아집니다. 네, 좀 아프죠? 예. 자, 그렇게 하고 다시 한 번 더 우리 아버님 주먹 쥐는 거 한번 가보도록 하죠. 주먹 쥐어볼까요? 하나. 그렇죠? 풀었다가. 자, 근육은 수축과 이완이 중요한데요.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많이 수축만 한다면 근육의 피로는 빨리 옵니다. 더군다나 우리 편마비 환자분들은 근피로가 일반인들보다 더 빠르게 오기 때문에 수축한 다음엔 충분히 이완을 해서 rest를 충분히 주시고요. 자, 다시 한 번 더 굽혀볼까요? 꽉 쥐어봅시다. 그렇죠. 1, 2, 3, 4, 5. 힘 빼시고 이렇게 또 이완을 해주시고요. 자, 아버님 스스로 이렇게 한번 펴볼까요? 네. 그렇죠. 이렇게도 스스로도 스트레칭을 좀 해주시고요. 네. 이제 잘 굽히려면 잘 피는 힘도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이렇게 눌러도 주시고. 자, 그러면 우리 아까 전에 여기 이 강도 조절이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지금 보시다시피 끝에 있는 칸에 지금 세팅을 저희가 해놓은 상태인데, 조금 더 저항감을 주기 위해서 한 칸씩 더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첫 칸에 있죠? 예. 그래서 두 번째 칸으로 한번 올려보죠. 예. 그럼 더 빡빡해지겠죠, 아버님? 예. 이렇게. 자, 저항을 더 줘보는 겁니다. 자, 요거는 두 번째 칸에 있었는데 세 번째 칸으로 가보도록 하죠. 예, 그렇게 하고, 좋습니다. 자, 아까보다 아버님 느낌이 좀 더 땡기는 느낌이 있을 거예요. 더 저항감을 더 주고요. 자, 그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제가 스트레칭 한번, 손등 스트레칭 한번 가고요. 힘 빼시고요. 지금은 이렇게 보호자분들이나 우리 치료사가 이렇게 먼저는 수동적으로 이렇게 패시브하게 가고, 자, 그 다음 아까 우리 up down 아버님, 요 손목에 up down이 나오도록 해보죠. 하나, 내리시고, 둘, 내리고, 셋, 내리고, 넷, 내리고, 다섯. 네, 로테이션 돌려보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좋습니다. 자, 이제 제일 중요한 아버님, G는 그랩. 우리 grabbing 한번 아까보다 더 빡셀 거예요. 자, 힘 최대 한번 줘보도록 하죠. 하나, 펴주고 힘 빼고, 자, 둘, 쭉 구부려 주세요. 쥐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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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빼고 쉬었다가, 자, 셋, 쥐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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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어주고, 그렇죠. 꽉 주시고 빼주고, 오케이. 자, 넷, 쥐어주고 쥐어주고, 그쵸. 여기 힘 들어오죠. 힘 빼주시고, 자, 라스트 다섯, 쭉 쥐어주고 쥐어주고. 자, 아까보다 더 타이트해졌기 때문에 저항감을 이겨내셔서 힘 빼주고. 오케이. 어때요? 괜찮아요? 예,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럼 요걸 착용을 한 상태에서 한번 서보시죠, 아버님. 이게 휴대용이기 때문에, 자, 그 상태로 착용한 상태로 아버님 걸어볼게요, 제가. 제품을 착용한 상태에서 한번 걸어도 볼 수 있고요. 자, 지금 이렇게 걸어 다니실 때 어떠세요? 불편해요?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아? 예. 자, 이게 보기는 사실 되게 좀 투박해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 이게 다 고무 재질이라서 그렇게 불편하진 않습니다. 그쵸? 예. 이렇게 딱 펴서 잡아주는 느낌이 있죠? 예. 걸어보시고요. 자, 우리 자리로 오셔서 다시 앉아주시고요. 예, 이제 요 제품은 뭐든 이제 과유불급이라 너무 장시간 착용하면 또 안 되겠죠. 그래서 제품을 이렇게 분해를 해줍니다.
자, 제가 기존에 설명드렸던 제품들에 비해서 이 제품은 금액이 조금 있다는 점이 아쉬운 점이 좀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실 재활에 있어서 도움이 된다면 뭐 그죠? 예, 꼭 필요하다면 해도 괜찮지 않을까. 그래서 자, 저희가 아까 전에 요 주먹 쥐는 거, 예, 가까이 와주시고요. 주먹 쥐는 거에 대한 그런 부분이 잘 안 됐었습니다. 그죠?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주먹 한번 쥐어보시죠. 예. 오, 오! 네, 보이시나요? 예, 영상 보이시죠? 처음에 했던 그 그립보다 조금 더 주먹쥐기가 어떠세요?
좀 좋아졌네.
나은 것 같아요? 예, 실제로 보면 조금 더 내려가네요. 예, 다시 펴볼까요? 예, 저희가 약 한 10분 정도 착용을 했었고요. 예, 다시 한번 더 쫙 주고, 예, 예, 아까 전에보다 주먹 쥐는 게 훨씬 조금 더 내려갑니다. 관절이, 그죠? 그래서 아버님 같은 경우는 이 쥐는 운동이 안 되는 분들은 또 쥐는 운동의 연습을 해주시고, 대부분 안 되시는 손의 손가락, 손목의 강직으로 인한 이 flex한 부분을 펴기 위한 분들이 가장 많이들 필요로 하시지만, 어쨌든 내 기호에 맞게 이 도구를 사용하셔서 활용한다면 효과를 볼 수 있다고 봐지거든요. 예. 자, 요렇게 한번 움직임도 나와주시고, 예, 손목. 자, 요렇게 한번 제껴볼까요? 오! 예. 그쵸. 예. 자, 그 다음에, 자, 손 하나, 둘, 셋. 가장 중요하고 제일 어려운 동작이죠, 이게 사실. 예, 이게 제일 어려워요, 사실. 이 동작이 지금 보시면, 끝에 손가락까지, 예, 내려가죠. 다시 천천히 6, 7, 8, 9, 10. 다시, 예, 쥐었다 폈다. 예, 이 손가락을 부분적으로 fine motor를 활용한다는 게 가장 기능적으로 제일 어렵지만, 우리 환자분들 이 연습을 통해서, 이 제품을 통해서 꾸준히 기능적인 움직임이 나올 수 있도록 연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이 제품, 예, 손핏 밴드라는 제품으로 저희가 영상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 제품에 대한 궁금함이 있으시다면 영상 제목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요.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출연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재활 잘 하셔서 집으로 잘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협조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상 감사합니다.